댓글창이 먼저 폭발했습니다. 이건 그냥 음악 프로그램이 아니라 국경을 잠깐 지워버리는 무대다라는 반응이 줄을 잇고 팬 커뮤니티에서는 이번 주말 아니면 다음 주에 벌써 예열 끝났다는 말까지 나왔죠. 이름부터 묘하게 도발적인 코리아 저팬 탑 십 쇼. 제목이 탑 십이라고 해서 단순히 순위 매기고 점수 나누는 쇼를 떠올리면 오산입니다. 이번 무드는 더 크게 잡혀 있어요. 한국과 일본을 대표하는 아티스트들이 한 무대에서 섞이고 서로의 감정을 번역해주는 그림. 그래서 예고편 몇십 초만으로도 사람들의 기대가 급상승한 겁니다. 놓치면 후회할 것 같다는 말이 흔한 과장이 아니라 이번엔 진짜로 그럴 수도 있겠다는 느낌이 들어버렸거든요. 그리고 화면이 스쳐 지나가기만 했는데도 분위기가 달라졌던 주인공이 있습니다. 김다현. 그녀는 원래도 무대에서 관객의 마음을 큰 소리로 끌어당기는 가수라기보다 조용히 끌어당기는 타입이죠. 눈빛이 먼저 이야기를 시작하고 목소리는 그 다음에 들어옵니다. 이번 쇼에서 김다현이 선택한 곡으로 알려진 다시 한 번만은 그런 김다현에게 가장 위험하면서도 가장 어울리는 카드예요. 이 노래는 잘 부르면 감동이지만 조금만 과해도 과장이 되고 조금만 밋밋해도 심심이 되어버리는 곡이거든요. 그런데 김다현은 그 아슬아슬한 줄 위에서 균형을 잡는 법을 아는 가수입니다. 힘으로 찍어 누르는 대신 숨으로 밀도를 만들고 고음으로 놀라게 하기보다 문장 끝에서 여운을 남겨서 관객을 멈추게 하죠. 김다현이 어떤 노래를 부르든 곡을 그대로 옮겨놓지 않습니다. 자기 색으로 다시 빚어놓는 편이죠. 같은 멜로디인데도 어느 단어에서는 숨을 길게 뽑아서 미안함을 더 진하게 만들고 어느 대목에서는 오히려 힘을 빼서 후회를 더 아프게 들리게 만드는 식입니다. 그래서 김다현의 다시 한 번만은 아마도 누군가를 울리기 위해 울리는 노래가 아니라 듣는 사람이 자기 기억을 꺼내게 만드는 노래가 될 가능성이 큽니다. 한 번도 떠올리고 싶지 않았던 장면, 문득 미뤄뒀던 전화 한 통, 다음에라고 말해놓고 끝내 못했던 약속 같은 것들 말이죠. 팬들이 이번 무대는 노래가 아니라 영화 같다라고 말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쇼의 또 다른 핵심은 김다현 혼자만의 무대가 아니라 함께 만드는 감정이라는 점이에요. 일본에서 급부상 중이라고 알려진 두 명의 신예 가수, 차이와 가오가 함께 등장하면서 판이 확 커졌습니다. 차이는 무대에 올라오는 순간 공기를 바꾸는 스타일로 회자됩니다. 몸짓이 크고 에너지가 직선으로 뻗고 관객의 박수를 받는 게 아니라 끌어내는 타입. 반대로 가오는 조금 다르다고 해요.
부드럽게 시작하되 후렴에서 갑자기 심장을 두드리는 힘이 있는 보컬. 예능을 통해 얼굴을 알렸다는 이야기도 있는데 그런 경우 가장 무서운 게 뭔지 아세요? 사람들이 처음엔 방송감 있는 사람으로 보다 어느 순간 노래로 증명하는 사람으로 인식이 뒤집힐 때입니다. 그 순간이 오면 반응은 몇 배로 커지죠. 이번 쇼가 바로 그 뒤집히는 순간을 노리는 듯한 편성이라는 말이 나오는 것도 그래서입니다. 김다현의 서정적 감정선과 일본 신예들의 폭발적인 에너지가 한 무대에서 부딪히면 대체 어떤 장면이 나오느냐. 보통 이런 조합은 둘 중 하나로 끝나거든요. 한쪽이 다른 쪽을 덮어버리거나 서로 조심하느라 무난해지거나. 그런데 제작진이 예고편에서 보여준 톤을 보면 이번엔 무난으로 가지 않겠다는 의지가 느껴집니다. 무대가 하나의 감정선을 따라 흘러가되 중간중간 온도가 바뀌는 구성. 한국식 서정의 밀도 위에 일본식 퍼포먼스의 추진력이 얹히는 느낌. 말 그대로 서로의 장점을 교환하는 무대가 될 수 있다는 기대가 나오는 거죠. 게다가 라인업을 보면 이 쇼가 왜 한 번 보고 끝이 아니라 여운이 남는 무대를 목표로 하는지 더 선명해집니다. 강혜원, 유미, 김용준 등 각자 색깔이 또렷한 이름들이 함께 올라온다고 알려지면서 단순히 한두 팀만 돋보이는 쇼가 아니라 전체가 페스티벌처럼 굴러갈 가능성이 커졌어요. 강혜원은 특히 콜라보에서 새로운 얼굴이 나오는 타입으로 이야기됩니다. 평소 이미지와 결이 다른 곡을 잡으면 의외의 설득력이 나오는 경우가 있죠. 유미는 음색만으로 공간의 분위기를 바꾸는 힘이 있다는 반응이 있고, 김용준은 오랜만에 무대라면 그 자체가 서사가 됩니다. 잘 부르는 걸 넘어 다시 무대에 선다는 사실만으로도 관객의 감정이 먼저 움직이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건 점수로 측정이 안 되는 종류의 힘입니다. 이번 쇼가 특히 기대를 모으는 이유는 무대 연출의 방향이 화려함 자랑이 아니라 감정 전달에 맞춰져 있다는 점으로도 읽힙니다. 조명과 엘이디, 음향이 세게 들어가면 당연히 눈은 즐겁죠. 그런데 진짜 기억에 남는 무대는 대체로 반대입니다. 조명이 배우듯 움직이고 화면이 감정을 따라 숨을 쉬고 음향이 목소리를 밀어주되 덮지 않는 무대. 제작진이 그런 디테일에 공을 들였다는 이야기들이 나오는 것도 그래서예요. 요즘 시청자들은 단순히 예쁘다 해서 끝나지 않습니다. 왜 이 장면에서 카메라가 저렇게 움직였지? 왜 저 타이밍에 조명이 바뀌었지? 까지 다 읽어내요.
그러니까 제작진도 단순한 무대가 아니라 서사 있는 무대를 준비할 수밖에 없습니다. 예고편만 봐도 그런 결이 느껴지니 팬들이 벌써부터 과열되는 거죠. 한국어든 일본어든 가사 한 줄이 다 알아듣지 못해도 사람을 울릴 때가 있어요. 멜로디의 흐름, 목소리의 떨림, 숨의 길이, 표정의 결. 그게 언어를 대신하거든요. 김다현이 강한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설명하지 않는데도 전달되는 가수. 차이와 가오가 주목받는 이유도 결국 비슷합니다. 무대에서 내가 지금 이 순간을 진짜로 살고 있다는 느낌을 주는 사람은 국적을 넘어 확산이 빠릅니다. 그래서 이번 코리아 저팬 탑십쇼는 단순히 출연진을 섞어 놓은 기획이 아니라 서로 다른 문화권의 감정 코드를 한 무대에서 맞춰보는 실험처럼 보이기도 해요. 잘만 터지면 이건 한 번짜리 이벤트가 아니라 앞으로 더 큰 협업의 문을 여는 기준점이 될 수 있습니다. 팬들 사이에서 이미 밈처럼 돌고 있는 말이 하나 있죠. 이번엔 레전드 각이다. 사실 레전드는 방송이 끝난 뒤에 결정됩니다. 예고편에서 아무리 좋아 보여도 본방에서 감정이 흐트러지면 금세 식고, 반대로 예고편이 조용해도 무대 한 번에 다 뒤집는 경우가 있으니까요. 그런데 이번엔 유난히 기대의 근거가 많습니다. 김다현이라는 감정의 중심축이 있고, 일본 신예들의 에너지라는 변수도 있고, 다양한 색의 라인업이 받쳐주고, 연출까지 그 흐름을 밀어줄 준비가 되어 있는 느낌. 이런 조합은 흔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이건 그냥 한 회차가 아니라 한 장면이 오래 남는 방송일 수 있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한 가지 더, 여러분도 눈치채셨겠지만 예고된 편성 날짜 표현이 다소 혼선처럼 들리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런 대형 특집은 편성표가 최종적으로 확정되기 전까지 날짜 표기가 바뀌거나 정정되는 경우도 있으니 방송일과 시간은 제작진의 공식 공지를 기준으로 확인하는 게 가장 안전합니다. 다만 중요한 건 날짜보다 분위기죠. 이미 예고편이 불을 붙였고 팬덤은 점점 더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이건 그저 보는 방송이 아니라 기다리게 만드는 방송이라는 뜻이니까요. 결국 관전 포인트는 하나로 모입니다. 김다현의 다시 한 번만이 어떤 방식으로 관객의 마음을 꺼내놓을지, 그리고 차이 가오의 무대가 그 감정 위에 어떤 파도를 얹을지, 서로 다른 감정선이 충돌할지, 합쳐질지, 혹은 전혀 예상 못한 방식으로 폭발할지. 그 답은 예고편이 아니라 본방에서만 나옵니다. 그리고 만약 이번 무대가 정말로 놓치면 후회할 순간이라면 우리는 방송이 끝난 뒤에도 한동안 같은 말을 하게 될 겁니다. 그때 그 무대, 진짜였지.